또 뭐 그렇게 어, 저기 심의까지 받아야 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어, 그것보다는 일단 국가긴급에서 좀 어렵다고 판단이 되면 서울형으로 연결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어, 추진 근거는 확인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그 추진 배경, 배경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수급 신청을 했는데 미선정이 되거나 아니면 동시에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긴급복지로 지원을 또 받기 어려운 경우를 어, 보호를 하기 위한 거. 그리고 착동사업 추진에 따라서 새로운 복지 수요가 지금 많이 발생을 하죠. 여기에 대한 대응으로 어, 지금 서울형 긴급이 어, 지금 부, 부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돌봄 비용 지원도 지금 추가가 되었다는 거 아실 겁니다. 아, 그 이후에 이, 이거는 결국은 이제 최후의 안전장치 마련을 위한 걸로 서울시에서 지금 제도가 되어 있는데, 어, 결국은 기준이 초과한다 하더라도 또는 위기 사유가 어, 명확하지 않다 하더라도 내부 사례회의를 통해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 사람 이상의 내부 사례회의를 통해서 그죠? 가능하죠. 어, 또 뭐 특별지원 형식의 형태로 예, 위기 사유 해당 안 한다, 안 하고, 안 한다 하더라도 가능하고, 소득 초과하더라도 가능하고, 재산 기준 초과하더라도 가능한데 너무 많이 초과하면 안 되겠죠. 근데 그, 그 재산, 본인의 소득 재산 가지고 사유 수익을 할 수 없는 사유들을 면밀하게 따지고 한번 검토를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례회의를 통해서 결정을 해주시기를 네, 어, 네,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어, 어, 요건, 요건에 대해서 한번 빨리 볼게요. 위기 상황이 발생, 똑같습니다. 위기 상황 발생을 해야 되고, 소득재산 기준 충족해야 되고, 한시적 기준 완화를 내용으로 유월 삼십일까지 기준 완화를 기준으로 지금 설명을 좀 보도록, 그 지침을 좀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위기 사유는 제일 빨, 하단에 빨간 걸로 쳐놨죠, 그죠? 국가 긴급, 왜 위기 사유하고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세부 요건 미충족하더라도 줄쳐 있죠. 미충족하더라도 지원, 어떻게 사례회의와 특별지원 신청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고, 예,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소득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면 사 인 가구는 사백팔십만 원까지 가능하죠. 그리고 이제 인원수가 증가할 때마다, 어, 뭐 일 인 가구마다 뭐 팔십육만 원씩 더하게 돼 있고요. 재산 합계액은 이제 삼억 이천육백만 원, 금융재산은 천만 원 이하죠, 원칙은. 근데 여기도 이제 생활준비금이 공제가 됩니다. 서울형에서 생활준비금 기존에 육십오 퍼센트 공제됐다는 거를 잘 아시는 건지는 모르겠죠. 물론 이제 생활, 이게 뭐 그 금융재산이 좀 초과돼도, 그죠? 초과돼도 특별지원 형식으로 뭐 지원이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렇게 숙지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알고 상담하는 거하고 그리고 그냥 그 생활지원 무조건 그 특별지원 신청을 하는 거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도 어, 좀 그 지침을 좀 준수를 해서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때 생활준비금 공제율이 백 퍼센트로 확대가 돼서 결국은 만약에 이제 천만 원에다가 사 인 가구는 사백팔십만 원이잖아요. 생활준비금 백 퍼센트 여기가. 그러면은 천사백팔십만 원까지 어, 금융자산은 적합하다는 거죠. 네.
다음은 이제 보호 절차인데 이거는 음, 보시면 알, 음, 대충 아실 것 같아요. 위기가구는 플래너 등이 발굴하고 지원 사후조사 사후관리까지, 그리고 이제 돌봄 대상은 매니저 접수, 서비스 제공, 비용 지원 사후관리 한다는 거 내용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지원 내용에 대해서 볼게요. 지원 내용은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이것도 물론 단기적 원칙, 단기 지원 원칙입니다. 어, 생계비 지원은 보게 되면 그 차등 지원이죠. 어, 차등 지원이고 원칙 일 회, 추가 일 회까지 가능한데, 어, 특별히 이렇게 나중에도 살펴보겠지만 비수급 일 인 고독사 위험 가구는 이 회까지 통일 사유라, 사유이기 때문에 이 회까지 추가 지원이 연달아서 가능해요. 총 삼 회까지 이렇게 비수급 고독사 위험 가구는 삼 회까지 가능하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그러니까 의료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지출이 되고 있는데, 어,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퇴원 전제하지 않는다는 거, 수급자도 일단 가능하다는 거, 중한 질병이나 부상에 따른 의료비 감당이 어려운 경우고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게 또 원칙 일 회, 추가 지원 가능한 것도 일 회입니다. 그리고 최대 지원 금액 내 다회 지원이 가능한데 이게 참 애매해요. 그죠? 현장에서 물론 판단을 하시고 사례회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시면 저희도 지원을 해야 되겠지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A라는 질병에 대해서 그 이 사람이 가에서 가병원에서 검사까지 받았어요. 근데 검사는 받았지만 치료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일 수도 있죠. 그 병원의 여건상. 그러면 이제 나라는 병원에서 지원 치료를 하고, 그리고 약은 또 다라는 약국에서 이제 약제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다회 의미도 좀 판단을 이해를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백만 원을 이 집에 뭐, 어, 이 집에 백, 잠깐, 다, 대상자들은 그럴 수 있어요. 나는 긴급지원 그 의료비 백만 원 나는 한 일 년 동안 쓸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뭔가 십만 원씩 야금야금. 근데 그거는 어떤 중한 질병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원칙 대상은 중한 질병 부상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어, 그렇게 의료비 부분을, 어, 검토를 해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의료비는 국가기금도 그렇지만 의료비 같은, 어, 소량도 의료기관이나 약국에 직접 입금을 하는 게 원칙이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불가피한 사유 발생, 약국 병원에서, 어, 공공에서 받지 않는다. 자기는 이제 대상자를 통해서 직접 받는다든가, 또는, 어, 그, 어, 그 병원에서 미리 이제 중간 계산을 꼭 해야 된다든가, 그런 경우, 이 행정적인 절차하고 그게 좀 시기적으로 차이가 나는 경우, 그런 경우는, 어, 사실관계를 분명히 확인을 하시고 대상자한테 입금을 해주셔도 돼요. 또 하시고, 어, 마지막으로 의료기관에 그런 그 의료비가 제대로 수납이 됐는지 여부도 확인을 해주시는 절차들을, 어, 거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어, 이 그 저기 사례회의, 대부 사례회의를 통해서 이런 것들은 같이 정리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십만 원 소액도 국가기금은 안 되지만 서울형긴급은 십만 원 소액도 가능하죠. 네, 지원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거 지원은 어, 주거비 월세나 그리고 임시 주거비, 집수리 비용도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최대 백만 원까지고 이거는 추가는 없어요. 추가는 없고, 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도 있죠. 그 월세 자기가 사십만 원짜리 월세를 살고 있는데 그 십 개월 연체가 됐다. 또 어떤 동은 그냥 십 개월 연체를 천백만 원을 한 번에 일시에 지원 요청을 하는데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이건 다 향후에 발생할 주거비거든요. 그 연체된 집에서 쫓겨나야 될 상황인데 어, 쫓겨나지 않는 대신에 그 집에서 계속 살겠다는 의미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과거에 연체된 걸 지원하는 게 아니고 향후에 삼 개월간 사십, 사십, 이십 이런 식으로 지원이, 어, 되고 매회 그렇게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례회의 통해서 공문으로 꼭 부탁을 드리고요. 네. 주거 지원은 추가 지원은 없다는 거 확인하시고, 그리고 기타 지원도 국가긴급처럼 교육비, 의료비, 어, 교육비, 연료비, 해산비, 장제, 전기요금이지만 부가급여는 아닙니다. 이거는 부가급여는 하나의 개별적인 그, 어, 종류로서, 어, 확인하시고 다 중복 가능합니다. 중복. 중복 가능하다는 거가 일단 원칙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항목 간 중복이 가능하니까 현장에서도 신청하실 때 필요하시면 하되, 지금 또 예산, 뭐 서울시 예산도 저희가 네 회에 걸쳐서 어, 추경 편성을 해야 되고, 그래서 물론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예산이 얼마, 뭐 예산이 계속 우리가 원하는 만큼 예산이 서울시에서 예산을 줄지 이런 것들은 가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냥 이거는 이론적으로 좀 <laughs> 확인하시되 필요한 경우는 언제든지 같이 좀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서울형 긴급에 대해서 일반적인 제도에 대해서는 확인했고요. 다음은 이제 특별지원에 대한 겁니다. 세 가지인데 고독사 위험가구 특별지원 사업이죠. 어, 수급자, 비수급자 관련 없이 고독사 위험가구 일 인 가구는 지원이 가능한데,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추가 이 회가 더 가능하시려면 이거는 그 비수급, 음, 일 인 가구인 경우에는, 어, 이어서 추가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 이제 수급자 경우에는 뭐 그 필요하면 일 회 정도는 신청이 가능, 그 저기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위기 상황 개입, 저희가 뭐 그 저기 집에 어떤 집에 문을 따고 들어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주거비 항목으로 그런 비용을 지원을, 어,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폭염 한파 취약계층 지원인데, 어, 이것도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주세요. 십만 원 이내에 이런 물품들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이것도 이제 생계비하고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돌봄 지원, 돌봄 서비스 비용 지원은 중위소득이 팔십오에서 백 퍼센트 해당하는 자고 최대 이제 백오십팔만 원까지인데 이거는 돌봄, 음, 돌봄 관련해서 아마 교육을, 어, 매니저가 받았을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어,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부 내용들은 이제 돌봄에서 아마 공문하고 지침들이 내려갔을 텐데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두 가지 또 사업이 추가가 됐죠. 어, 물품 지원하는 거요. 그죠? 생필품 지원인데 현금이나 현물 십만 원 상당 원칙 일 회 지원을 하는데, 어, 근데 또 재차 자가격리가 되는 경우에 사례회를 통해서 이 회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도, 어, 알아봐 주시면 되고, 그리고 코로나 관련 주거비 지원인데 이거는 우리 구는 거의 없어요. 아, 거의 없는 게 아니고 뭐 없죠. 어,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입원 병원의 근무로 인해서 주거 지원이 필요한 서울 소재 병원 근무자, 뭐 간호원이 될 수도 있고 의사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렇죠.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임시거주가 필요한 경우에 그 주거, 서울시 소재, 서울시 소재에 있는 고시원 이런 데를 이용할 경우에는 주거비를 지원을 하는데 병원에, 병원 관할 자치구에서 이거는 지원을 합니다. 우리는 뭐 세브란스 이런 병원이 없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에서는 이 내용, 이 부분은 좀 지원이 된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주요 변경 사항인데 이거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어, 보시면 기존 변경, 아, 기존 변경 부분만 보시면 돼요. 이게 유월까지 지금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거죠. 중위소득 백 퍼센트, 재산은 삼백이십, 삼백이십육만 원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어, 동일 위기 사유인 경우에 과거에는 일 년 이내 재지원을 불가했죠. 국가긴급은 이 년 이내 재지원이 불가했지만 그게 풀렸고, 그래서 이제 올해 이것도 이제 국가긴급처럼 조금 변경된 게 동일한 위기 사유인 경우에도 일 년 이내에 또 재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또, 어, 여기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봄 서비스 부분은 쫙 보시면 요것들을 이제 뭐 돌봄 매니저분하고 확인하시고 지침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동일한 위기 사유인 경우 일 년 이내 재지원 가능하다는 거, 그 지원 횟수 폐지된 부분에 대해서, 어, 이거를 한번 예시를 들어보면 간단하게 들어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도에, 기존 이십 년도에 이제 서울형 긴급 일월 달에 서울형 긴급 생계비 일 회를 지원을, 어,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어, 만약에 동일 위기 사유인 경우 일 년 이내 지원 불가하잖아요. 근데 동일 위기 사유가 또 실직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어, 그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신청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기준으로 보면 이제 일월 달에 어, 실직에서 생계비 일 회를 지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동일 위기 사유로 삼 개월이 지난 후에 지원이 또 가능하다는 거죠. 지원이 가능해서 총 이 회까지, 추가까지 포함하니까 총 이 회까지 가능하다는 이런 내용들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이, 이런 기준들을 한번 확인하고 넘어간다는 의미이지, 어, 필요한 경우에는 또 다른 자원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어, 그 현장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나, 나 마지막 내용은 이 지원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한 거고요. 어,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고, 아, 예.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서울형 긴급하고 그 국가 긴급에 대해서는 어, 조금 내용을, 변경된 내용을 좀 압축적으로 한번 설명을 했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전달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랬고 일단 이거를 기준으로 그 지침들을 한번 다시 보시면 그, 어, 그 이제 중요되는 내용들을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저기.